Ready Reaction!
Reaction!
안녕하세요, 푸땡입니다. 오늘은 ITZY가 LOCO라는 곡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근데 LOCO가 무슨 뜻이죠?
아, 제가 ITZY 컴백한다고 해서 LOCO의 뜻을 찾아왔습니다.
No, 준비성, 이야.
오.
보면 타이틀곡 LOCO는 라틴어에서 유래된 crazy의 또 다른 말이라고 합니다.
오.
오,
그러면 crazy란 뜻이랑 똑같은 뜻인가 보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ITZY가 얼마나 지금 미쳐 있는지 <laughs> 한번 다 같이 뮤비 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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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시죠.
게임이네.
음. 게임에 미쳐 있는 거지.
오, 오,
오, 뭐, 오,
전화 왔어.
오, 핸드폰.
오. 이거 약간 그런 거야.
LOCO.
남자친구가 지금 게임한다고 미쳤네. 전화 안 받네, 지금.
남자야?
아니, 앞에 초반에 했던 사람 게임하는 사람 남자잖아.
남자야?
아,
어.
아,
아,
어.
남자친구가 지금 게임한다고 전화를 안 받네.
아, 남자구나.
와, 이번 컨셉은 머리가 긴 거네.
<laughs> 나 당연히 ITZY 멤버 중에 한 명인 줄.
저도
<laughs>
출구가 없는 방 안에 사방이 거울이라잖아.
어,
아까 뭐라고 풍선에 뭐라고 적혀져 있더노? Love 뭐.
Crazy in Love.
다음에 찾아보겠습니다.
오, 고양이 컨셉.
고양이.
고양이 컨셉.
어, 아, 진짜 고양이 같다.
어, 앙큼한 여자친구.
어, 그런 느낌이.
어,
응? 상자 풀었어.
끝까지 가볼래?
오.
오, 날 좀
아이,
오.
반쯤 미치게 만들어. 오.
어,
어, 되게 매력적인 남친인갑다.
고양이.
네가 뭔데 날 미치게 만드냐. 아.
화나서 미치게 하는 건지, 너무 사랑해서 미치게 하는 건지 좀 더 들어봐야겠구만.
두 개야, 두 개인가?
오, 옷 바뀌었어.
어, 나 계속 미쳐있다.
아, 로코.
아, 이제 끝에라니까 갑자기 들어오네,
어,
아, 그러게.
뭐가.
이 남자가 밀당남이네, 이거.
그래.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연애를 잘한 남친이네.
어장관리남이네, 어장관리남.
그런 남자 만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오,
오, 전기 찌릿.
음. 핑크 컨셉이 맞네.
아.
어, 네. 음.
어.
어. 야, 남자가 얼마나 멋있으면 ITZY가 미치게 만들지.
BTS쯤 되나 보다. 미안.
저도 옷 다 사준 거 아니야?
아, 맞아.
쇼핑백 들고 막 그냥.
아, 이제 막 사진에 이제 미술등 막 꾸기는 거야, 이제.
오, 물.
오, 역시 있지, 나 있지.
오, 물 튀는 것 봐.
바닥을 완전.
아이,
오, 이 컨셉, 요.
아.
이뻐, 이뻐.
어,
그럼 난 미쳐, 미쳐 약간 요런 뜻이네.
아, 그러네.
그치?
계속 미쳐있다.
아.
아,
어, 멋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안무가 미쳐있다는 거야, 뭐.
아, 아, 이렇게,
그래, 아, 미쳐, 미쳐, 미쳐.
이게 미친 게 아니고 빡친, 미안.
이렇게.
<laughs> 미쳐, 빡쳐.
<laughs> 약간
빡쳐요?
그런 거지. 그런 비슷한 느낌.
아까 막 이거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잖아.
그렇지, 그렇지.
음,
초반에 벌써 설명이 돼 있네 이게.
그러네. 어.
게임한다고 전화를 안 받아? 와.
이거는 뭐 하는 거지?
무대 장치네, 무대 장치.
이제 춤에
본격적으로 보여주려는 건가? 내가 얼마나 멋있는지. 약간 그런 느낌인가?
어, 우리 있지야, 뭐 이런 뜻인가?
약간 그런 거야.
어,
네가 내 전화를 안 받아? 약간 그런 느낌? 미안.
<laughs>
와, 멋있다. 근데 나 이런 거 볼 때 약간 좀 슬프다.
왜?
그러니까 실제로 봐야 되는데 관객이 없잖아.
그러네.
슬프네요.
중독성 있네, 노래가 계속
그러게.
그러게요.
들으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게 춤이 하이라이트인 건가?
어, 그런가 보네.
아, 그런 거네.
이게 포인트 안무다.
포인트, 포인트.
아, 그 말하고 난 다음에 자꾸 이게 빡쳐로 미안. 오.
어, 마지막. 와, 마지막.
뚜껑 열렸다.
<laughs> 뚜껑이 열렸다고요?
이게 뚜껑이 열렸다.
아, 그런
아, 그런
그렇지,
거구나.
포인트.
그렇지.
참다 못해 뚜껑이 열렸다.
어, 뚜껑이 열렸다.
아, 그런 거구나. 아, 와,
이제,
아하.
멋있다. 진짜 멋있네.
어, 그러네. 계속 들으니까 중독성 있다.
음, 그러게요.
노래가 계속.
아까 중간에 약간 그 컨셉 확확 바뀌는 것도 되게 멋있고, 막 각자의 약간 매력을 담은 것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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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고양이라든가
그러네.
어,
아니면 이제 약간 립스틱이라든가 막 이런 각자의 약간 멋있는 컨셉을
맞아.
응, 응.
좀 말 잘 담은 것 같은 그런 뮤비네요.
다 잘 어울린다, 컨셉이.
그러게요.
응, 응, 응.
굉장히 재밌게 잘 봤습니다.
역시 있지.
ITZY가 맞지?
응. 있지, 있지. 인기 있지.
지금까지 ITZY의 LOCO 뮤직비디오 리액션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Ready Reaction!
리액션!
다음에 또 봐요.
I'm getting loco, loco.